바닷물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보니까 소금이라는 거예요, 바다에서. 근데 이 소금이 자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염전에서 만들어지죠. 염전에서. 소금이 결성되는 염판이라고 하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 여기에 무엇이 들어오냐면 햇빛이 들어와요. 광자죠. 광자는 에너지를 의미를 해요. 햇빛이라는 에너지가 들어와요. 바닷물이 있어요. 바닷물에 에너지가 계속 들어와요. 거기다가 무엇이 들어와야 되냐면 반드시 바람이 불어야 돼요. 바람이 안 불면 소금은 안 만들어져요. 바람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산소가 들어있어요. O2. 바람이 불어야지 소금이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소금은 산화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뭐가 필요해요? 하나 더 필요한 게 있는데 결성자. 무엇이 결합하려면 결성자가 필요하죠. 그게 뭐냐면 먼지예요. 이게 송화가루도 돼요. 아주 가는 그 송화소금들 나오죠. 근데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뭐냐면 염전 주변은 도로 포장을 안 합니다. 염전 주변에 도로를 포장을 하면 염의 생산량이 없어요. 그래서 위생적으로 하기 위해서 염전을 쳐요. 주변을 쫙. 그러면 소금 생산이 안 돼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흐트러내요. 다시 먼지가 안 들어오면 소금은 생산이 안 돼요. 그 먼지가 뭐냐면 옛날에는 판에서 했어요. 거기에는 들어있잖아요. 작은 미세한 뻘에 들어있는 것들이. 그래서 흑판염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없어도 만들어져요. 그 이후에 타일판염을 쓰거나 이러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먼지가 주변에서 들어와야 돼요. 그럼 먼지 대신에 넣을 수 있는 그 사이즈의 가루만 있으면 돼요. 그것이 어떤 가루던. 그래서 결성자가 있어야 돼요. 자, 결성자는 차후에 치더라도 바닷물이 소금이 되기 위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고 산소가 필요했어요. 에너지가 나오면서 산소가 공급되는 걸 산화라고 해요. 소금은 산화물이에요. 산화물은 산성이에요.
소금은 산성이에요. 소금을 그냥 일반 물에다가 녹여요. 잘 녹인 다음에 리트머스 시험지로 딱 꽂으면 붉은색이에요. 산화물, 산성이 됐기 때문에 붉은색이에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환원을 시켜야죠. 이 환원시키는 방법이 뭐냐면 농업용 소금을 만드는 방식이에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농업용 소금을 소개를 하고 강의 시간마다 농업용 소금을 설명을 해요. 이 농업용 소금이 우리가 저기 인터넷이나 이런 데 쳐보면 이런 이름을 갖고 있는 소금이 있어요. Energy Break Salt, 아니면 뭐 생명염, 뭐 에너지 소금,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게 농업용 소금이에요. 키로당 얼마예요? 한 800만 원 정도예요. 20g 단위로 해갖고 작아요. 요런 팩에. 그거를 물 1톤에다 넣게 해요. 그래서 뿌리게 해요. 몇천 배 희석을 해서 한 5,000배 정도 희석을 해서 뿌리면 뭐가 되냐면 농산물이 굉장히 잘 돼요. 이 소금은 어떻게 만드냐면요, 너무 단순해요. 그릇에다가 반드시 천일염을 넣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정제염이나 제재염이나 암염이나 호수염 중에 일부, 이거를 넣고는 농업용 소금을 못 만들어요. 왜? 얘는 미네랄이 없어요. 그냥 NaCl이 100%짜리예요. 얻을 수 있는 건 나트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걸로 갖고 농업용 소금은 못 만들어요. 무조건 만들 수 있는 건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나오는 천일염이에요. 이것만이 농업용 소금을 만들 수 있는 소재다. 지구상에서 농업용 소금을 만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내보낸다고 하면 우리나라는요, 경제대국돼요.
남해안도 안 돼요.
남해안에는 어디까지만 기본적으로 염전이 있냐면 완도 부근까지만. 그 지도가 중국 이렇게 있고 우리나라 지도 있고 일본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네.
여기서 열대성 해류가 들어와요. 딱 들어왔는데 서해안에 들어오니까 나갈 곳이 없죠. 황해부터 시작해갖고 여러 가지 한강에서부터 시작해서 물이 들어와요. 미네랄을 안고 얘가 들어와요. 씻겨 나가면, 동해처럼 씻겨 나가면 어떻게 되냐면 미네랄을 안고 흘러가겠죠. 미네랄을 안고 흘러갔으니까 뭐냐면 모래가 깨끗해요. 그래서 동해바다는 모래가 기가 막히게 좋아요. 근데 못 씻겨 나가고 미네랄이 계속 축적이 돼요. 그럼 뭐가 만들어지냐면 뻘이 만들어져요. 뻘은 미네랄의 합성체예요. 그래서 뻘이 만들어지는 우리나라 서해가 최고의 소금이 나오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요 해류가 딱 갈 때 요 완도라는 섬이 있는데, 완도, 진도, 완도 옆에까지는 뭐가 되냐면 소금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를 지나서 우리 그 꼬막, 저기 뻘교 꼬막 있죠? 보성, 거기까지는 소금이 가능해요. 질은 떨어지지만서도 어쨌든 거기까지는 가능해요. 거기를 싹 지나서 부산 해운대 같은 데 가면 염전을 만들어도 뭐가 되냐면 안 돼요. 미네랄 체계가 월등히 떨어져서 소금으로서의 질이 안 돼요. 소금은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미네랄은 아니에요. 그래서 반드시 천일염을 쓰고, 이 천일염에는 왜 그러냐면 미네랄이 기본적으로 85종 이상이에요.
흙에 있는 미네랄은 무기형 미네랄이고 파석 같은 거라 그랬어요. 숯과 재에 있는 미네랄은 유기형 미네랄이고 벽돌 같은 거라 그랬어요. 소금에 있는 미네랄은 뭐냐면요, 단분자라고 해서 독립된 입자예요. 하나하나 찢어진 입자예요. 작게 작게 작게. 바닷물에서 덩어리가 아니고 바닷물에서 미네랄이 가장 안정된 상태로 한 개 한 개가 안정된 구조로 들어가 있는 무한한 미네랄이 바닷물이에요. 안정된 독립된 애가 소금이라는 게 결성이 되면서 독립된 형태로 있는 애들이 붙은 게 소금이에요. 산화가 되면서. 그래서 소금에서 얻을 수 있는 미네랄은 또 달라요. 형태가 전혀. 그러니까 그 흙에서 나오는 건 파석, 빼족빼족한 미네랄이라면 바다에서 나온 건 굴린 거, 몽돌처럼 동글동글하게 굴린 미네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미네랄은 바다에 들어있는 거예요. 자, 얘를 가지고 솥에다가 집어넣고 불을 떼요. 제가 만들 때는 어떻게 만드냐면 소금 120kg를 가지고 집어넣고 75kg에 가스를 떼요, 저는. 그러면 소금이 얼마가 나오냐면 100kg가 나와요. 나무를 떼도 돼요. 무한 떼세요. 몇 시간? 평균 13시간. 13시간을 계속 떼요. 그러다 보면 소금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는 수분을 막 날리겠죠. 그러면서 뭐가 되냐면 덩어리가 돼요. 밑바닥에 누룽지처럼 안아요. 누룽지처럼 안으면 그걸 계속 깨야 돼요. 저어줘야 돼요. 그러다 보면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완전히 노란색으로 바뀌는데 그때가 뭐냐면 유황이 활성화될 때. 그리고 더 끓여요. 그러면 핑크색으로, 검은색으로, 푸른색으로 계속 소금 색깔이 바뀌어요. 그래서 무지개색 전체가 드는 소금이 나와요. 햇빛에다가 농업용 소금을 다 만들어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너무 이뻐요. 기가 막히게 이쁜 소금이 만들어져요. 이게 활성소금이에요.
저 소금을 자, 밭에다가 넣었어요. 그러면 75kg의 에너지가 들어갔다면 에너지 양이 얼마예요? 어마어마해요. 가스통 큰 거 50kg예요. 그거 한 통 반을 써요. 지금 가스가 20kg 기준 해갖고 5만원 정도 해요. 그러면은 75kg면은 얼마쯤 하나? 10kg에 10kg에 10만원이니까 저기 제법 돈이 되죠. 그 정도의 가스량을 때우면 소금이 나와요. 그러고 죽어요. 절대 밀폐된 공간에서 하면 안 돼요. 이런 하우스나 밀폐된 공간에서 하면 거기 있는 사람이 죽어요. 나오는 가스량이 엄청나요. 120kg 되는 애가 산화물을 제거해내서 20kg가 100kg가 된다 그랬죠. 20kg의 산화물이 줄어요. 그 산화물이 나오면 하우스 같은 데다가 하면 하우스가 그냥 푹 삭아요. 몇 번 하면. 집에서 그걸 하잖아요. 집에서 소금을 볶잖아요. 그러면 가스레인지고 뭐고 다 그냥 뭐가 되냐면 삭아요. 소금을 볶는데 저기 그 솥 같은 거 쓰죠. 일반 양은솥 쓰면요, 1cm짜리가 한 번 하면은 구멍이 빵 나요. 스테인리스 1cm짜리를 쓰는데 몇 번 하면 그 솥이 녹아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저기 고물상 그런 데 가면 솥 팔아요. 그 솥을 걸고 써요. 그러면 그나마 괜찮아요. 안 그러고 철판 같은 거 두꺼운 거 해갖고 굽는다고 해도 몇 번 구우면 뻥 빵꾸가 나요. 그런데 어쨌든 엄청난 에너지를 들여서 천일염을 계속 가열하면 소금이 에너지를 먹으면서 산화됐던 애가 떨어지면서 환원이 돼서 들어가져요. 그러면 첫 번째로는 85종의 미네랄을 얻을 것이고요. 두 번째는 소금이 필요한 에너지가 들어갔을 거고, 그렇게 된 소금은 알칼리 소금이에요. 그렇게 된 소금을 녹여요. 물에다 녹여서 리트머스 용지를 딱 찍으면 pH가 8.5대에서 9 정도 나오는 알칼리 소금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농업용 소금을 넣음으로써 무엇을 만들었냐면 또한 조건을 알칼리로 갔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좀 하고 또 조건을.